10월 13일 을묘일을 기준 띠별 운세. 천간도 을목지지도 묘목이라 온통 부드럽고 생명력 넘치는 풀과 나무의 기운으로 가득한 날이야. 유연함과 성장의 에너지가 아주 강한 날이라고 할 수 있지. 이런 기운을 바탕으로 오늘 좋은 띠와 조심해야 할 띠를 골라봤어. 내일 최고의 궁합. 좋은 띠. 1. 돼지띠. 내일 그야말로 대박인 띠야. 토끼, 양과 함께 아주 강력한 시너지를 내는 사이거든. 생각지도 못한 귀인이 나타나서 도와주고 혼자서는 힘들었던 일이 주변의 도움으로 술술 풀릴 거야. 특히 내가 하는 일을 주변에서 알아주고 밀어주는 기운이 강해서 자신감을 가져도 좋아. 2. 양띠. 돼지띠와 마찬가지로 토끼와 아주 사이가 좋은 관계야. 양띠는 어딜 가나 주변 사람들과 손발이 척척 맞고 팀워크가 빛을 발하는 날이 될 거야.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사람들과 협력해서 무언가를 하기에 최고의 날이야. 3. 개띠. 토끼와는 비밀스럽게 서로 끌어주고 도와주는 특별한 관계육합이야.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물밑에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오랫동안 묵혀뒀던 문제가 조용히 해결될 수 있어. 끈끈한 신뢰관계가 만들어지기 좋은 날이야. 내일은 한 걸음 뒤로. 조심해야 할 띠. 1. 닭띠. 내일 가장 조심해야 할 띠는 단연 닭띠야. 토끼와 닭은 정면으로 부딪히는 충의 관계거든. 나무와 칼날이 만나는 격이라 사사건건 시비가 붙거나 의견 충돌이 잦을 수 있어. 괜한 오해나 구설수에 휘말리기 쉬우니 내일은 최대한 말을 아끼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지혜가 필요해. 중요한 결정은 내일 피하는 게 좋아. 살짝 주의가 필요한 띠. 용띠, 쥐띠. 이 띠들은 내일의 기운과 살짝 삐걱거리는 부분이 있어. 나쁜 건 아니지만 일이 생각대로 매끄럽게 풀리지 않거나 가까운 사람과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평소보다 좀 더 꼼꼼하게 주변을 챙기는 게 좋아. 이상 국선생 사주 좋아요, 구독은 만사형통.